저는 오십 대 중반 평범한 엄마입니다. 제 자랑은 단 하나. 의대 졸업한 아들이 의사로 열심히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 아들이 어느 날 여자친구를 데려왔을 때 얼마나 감사했는지 몰라요. 첫인상부터 밝고 싹싹한 여자였어요. 서울 명문대 경제학과 졸업하고 대기업 다녔어요. 지금은 아르바이트로 월 삼백만 원 벌고 있고 일억 원 모았습니다. 당당히 말하는 모습에 저는 속으로 생각했죠. 참 알뜰하고 믿음직스럽다. 아들도 든든했는지 결혼을 서두르는 것 같았고 저 역시 별 의심 없이 허락했어요. 하지만 결혼 후 현실은 전혀 달랐습니다. 신혼집에 며느리 여동생이 함께 들어와 살고 있었어요. 처음엔 잠시 머무는 줄 알았는데 며칠이 지나도 몇 달이 지나도 집을 나가지 않더라고요. 신혼집에서 둘만의 시작을 해야 할 부부가 남과 다름없는 제삼자와 함께 지내는 모습, 불안감이 커졌어요. 더 큰 충격은 그 다음에 찾아왔습니다. 아들이 어렵게 모아둔 돈 일억 원을 며느리가 빌려갔다고 고백한 거예요. 급히 필요하다는 아내 말만 믿고 내줬지만 어디에 쓴 건지 돌려받을 수 있는 건지 아무런 설명도 없었어요. 그때부터 진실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며느리가 말했던 학력도 직장도 모두 거짓이었어요. 일억을 모았다는 얘기도 근거 없는 허풍. 지금껏 보여줬던 반듯한 태도조차 가면이었죠. 저는 아들을 바라보며 마음이 무너졌어요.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니었어요. 믿음과 신뢰, 결혼의 기초가 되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 거짓이었다는 사실. 그게 저를 더 아프게 했습니다. 저는 가진 건 많지 않지만 자식이 행복하기를 바라는 마음 하나로 집도 도와주고 결혼 준비도 성심껏 뒷바라지했어요. 그런데 그 결과가 거짓과 배신이라니. 이제는 어디까지가 진실인지조차 모르겠어요. 제 아들은 여전히 아내를 두둔하려 애쓰지만 저는 차마 이 결혼을 계속 지켜보는 게 옳은지 모르겠습니다. 부모의 마음은 단순해요. 아들이 사랑받으며 존중받길 원할 뿐인데 지금 상황은 그와는 너무 거리가 멀어요. 곧 명절이 다가와요. 가족이 모여야 할 시간인데 마음은 무겁기만 합니다. 이번에는 그냥 참아야 할까요? 아니면 아들에게라도 냉정하게 현실을 직시하라고 말해야 할까요? 저는 오늘도 깊은 한숨 속에 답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